안녕하세요. 갤러리 나비의 꿈입니다. 아, 이천이십 년 십일월 늦가을 화단 풍경입니다. 늦가을엔 그 아름답게 물든 나뭇잎이 눈꽃처럼 떨어진다. 곱게 물든 단풍이 꽃보다 아름답다고 인간을 두고 은유적 표현을 하신 법륜 스님이 하신 말씀이 떠오른다. 옥상에 있는 삼색 도화잎도 십일월 중순이 되니 우수수 떨어진다. 아침에 유심히 가지를 들여다보니 가지에 벌써 새순이 움트고 있어서 놀랍기만 하다. 저녁 미사에 갈까 하다가 부랴부랴 쟁걸음으로 어린이 미사에 갔다. 작은 신부님의 강론이 시작되었고 주인이 세 명의 종에게 달란트를 나눠주고 나중에 돌아오셔서 그 달란트에 대해 물으신 내용을 말씀하시며 어린이들에게 물으셨다. 오늘 읽은 제일 독서가 어디에서 나오는 말씀이냐고 묻자 한 어린이가 독서에서 나오는 말이라고 자신있게 답했다. 어린이 미사에 참석한 이유 중 하나가 신부님 질문에 생각하지도 못한 너무 순수하고 재밌는 대답을 하여 즐겁게 미사를 할 수 있어서일 게다. 집에 들어가기 전에 골목에 떨어진 나뭇잎을 줍는다. 그런데 매번 느끼는 것이 있다. 꽃밭에 담배꽁초, 쓰레기 등을 꽂아놓는다. 초기에는 이런 생각이 들었다. 왜 이렇게 아름다운 꽃에 쓰레기를 버릴까? 나쁜 손이라고 생각했다. 버린 후에도 좋지 못한 소리를 누군가 자신에게 해댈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지 못하는 걸까? 그러나 시간이 흐른 뒤에는 이런 일을 하지 않으면 좋을 것인데 하는 생각으로 지금은 그래, 내가 덕을 쌓을 기회를 주는구나 하는 마음으로 차츰 바뀌어 간다. 내면의 의식과 취향의 자유는 인정하지만 자신의 행위가 타인에게 불편함을 줘서는 안 된다고 여긴다.
나 태주님의 시를 읊어드리겠습니다. 제목, 마당을 쓸었습니다. 마당을 쓸었습니다. 지구 한 모퉁이가 깨끗해졌습니다. 꽃 한 송이 피었습니다. 지구 한 모퉁이가 아름다워졌습니다. 마음속에 시 하나 싹 텄습니다. 지구 한 모퉁이가 밝아졌습니다. 나는 지금 그대를 사랑합니다. 지구 한 모퉁이가 더욱 깨끗해지고 아름다워졌습니다. 고맙습니다. 갤러리 나비의 꿈이었습니다.